안녕하세요. 저는 너 때는 말이지 최수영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저희가 UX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질문을 몇 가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미디어 학생이다 보니까 수업을 듣다 보면 UX, user experience에 대한 내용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혹시 UX란 무엇이며 이것이 4차 산업혁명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게 너무나 좋은 주제입니다. 이거는 UX가 User Experience, 사용자 경험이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먼저 유저가 되겠죠? 사용자. 수영님, 내가 조금 어려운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네.
<laughs> 긴장하지 말고. <laughs> 소비자라는 얘기 들어봤죠?
네네.
소비자. 고객이라는 얘기도 들어봤어요?
네네.
고객. 그리고 지금 우리 사용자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소비자, 고객, 사용자.
뭔가 어감으로 봤을 때 소비자는 어떤 기업의 제품을 사고 소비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 같고요.
음? 오케이.
고객은 이제 그 기업에서 타겟팅을 하거나, 어, 고객이 되기에 전략을 펼치려고 생각하는 타겟군인 것 같고, 사용자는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조금 사용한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능동적인 소비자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어, 오늘 방송 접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유, 훌륭합니다, 아주. 예. 주로 이제 마케팅 쪽에서는 사용자라는 용어보다는 소비자 고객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소비자 고객이라는 의미는 뭐냐면은, 물론 다 같이 그냥 돈으로 쓰는 사람이라고 봐도 되는데 좀 구체적으로 나누자면은 소비자는 소비한다라는 의미를 영어로 쓰면은 consumer거든요.
음,
Consume, 사용하다가 되는 거예요. 조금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그냥 한번 딱 사고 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아직까지 이 제품이나 이 기업이나 이 회사에 그렇게 큰 애정이라든지 충성도라든지 이런 걸 갖고 있지 않아요.
음,
근데 고객은 조금 달라요. 혹시 삼고초려라는 말 들어봤어요?
네.
삼고초려면 세 번 가가지고 요청, 세 번 가가지고 요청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고초려라고 그러는데 고가 다시 고자거든요. 즉 계속해서 그것을 구매를 하는 사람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기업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회사와의 관계는 좀 낮은 단계, 고객은 그거보다 높은 단계. 가령 예를 들면 충성도 있는 소비자를 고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용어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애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애플 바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소비자일까요?
네네.
고객일까요?
고객이요.
고객이겠죠. 우리가 이마트나 홈플러스나 코스트코 가면은 아, 손님 이것 좀 드셔보세요 하고서 딱 주면은 이 사람은 고객이 되는 사람일까요? 소비자가 되길 원하는 사람일까요? 드셔보세요. 한 번도 맛을 안 보셨죠? 시식.
시식하고 가면 소비자가 될,
소비자가 되겠죠. 왜냐면 이 사람 한 번 시식하고 끝났으니까.
음,
그러면은 이 사람을 타겟으로 하는 비즈니스 전략이 다를 거 아닙니까? 아예 써보지도 않은 사람과 계속 써본 사람은 다를 거 아닙니까?
네.
마찬가지로 사용자 역시도 전혀 다른 그룹이에요. 어떻게? 저는 우리 아이를 위해서 레고 세트를 샀어요. 저는 레고 세트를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자주 삽니다. 저는 소비자예요, 고객이에요?
고객,
고객이겠죠. 저는 사용자입니까?
사용자는 아닐,
사용자는 아니죠. 왜? 제 아이가 쓰는 거니까. 즉, 소비자 고객이 반드시 사용자랑 일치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마케팅에서는 돈을 쓰는 사람이 중요하니까 소비자 고객이라는 용어로 주로 쓰고, 사용자라는 건 뭐냐면은 실제로 그 제품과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직접 경험자예요. 그래서 때로는 소비자 고객이 사용자랑 일치될 때도 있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을 때도 많이 있어요. 사용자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소비자나 고객과 달리 직접 이 서비스나 컨텐츠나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경험을 중시하는 걸 얘기를 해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사용을 했는데 즐겁고 재밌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애플 사용자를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애플 사용자는 안드로이드 사용하기 좀 힘들어요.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애플로 잘 넘어가는 것 <laughs> 같아요. 원래 이거 요즘 어떤지 모르겠지만, 특히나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대학생 집단들은요, 대부분 애플을 많이 선호해요. 근데 어떠한 경제적 이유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애플을 많이 사용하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그렇거든요. 이 사람들은 뭐냐면 내가 사용을 해보니까 그게 기능적으로 훌륭해서인지 아니면은 이 전화기를 들고 있으면 쿨해 보여 라고 생각해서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애플 사용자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기업들은 이 사용자의 직접적인 경험을 매우 중요하게 평가를 합니다. 왜? 그래야지 이 사람들이 결국 자기가 돈을 주고 사지 않더라도 아, 이거 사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매출의 증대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UX란 정의는 그렇고요. 사용자 경험이라는 거고요. 그럼 4차 산업혁명에서는 왜 이게 중요하냐? 저는 4차 산업혁명뿐만 아니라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결국은 매출, 그러니까 돈과 직접적인 관련성을 갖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UX라고 생각을 해요.
아,
즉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소비자로 고객으로서 무엇을 샀는데 제가 안 쓰고 누군가에다 줬더니 야, 이거 사용하니까 별로더라야 라고 하면 다음부터 안 사겠죠. 마찬가지로 내가 사용자이자 고객일 경우에도 마찬가지일 테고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이것을 살까 말까를 결정하는 것은 고객, 소비자라는 것보다는 일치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사용자로서의 경험이 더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은 사용자 경험이다라는 거고요. 4차 산업혁명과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면은 4차 산업혁명을 다른 용어로 뭐라고 썼죠? 우리가 디지털 transformation, digitalizing을 돼가는데 그거를 총체적인 걸로 해서 그 안에 지식, 태도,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들어간다고 그랬었잖아요.
Transformation.
앞으로 대부분의 영역이 digitalizing 될 겁니다. 즉, 지금도 수영님 이런 옷 같은 거라든지 제품 갔을 때 스마트폰으로 해서 많이 샀죠?
네네.
웬만한 건 다 그렇게 살 겁니다. 자, 그러면 그거 살 때 특정 사이트를 이용하나요? 예전에 에이블리인가 어디 많이 이용한다 그랬었잖아요.
네네.
거기가 왜 좋아요? 에이블리가?
사용하기가 일단 편하고.
이거 짠 거 아니지? 우리 짠 거 아닙니다. 우리는 리허설도 안 합니다. 진짜로. 사용하기 편한 거. 그게 뭐예요?
네.
사용자 경험이 좋은 거.
사용자
사용자 경험이 좋은 거. 사용하기 편한 거. 물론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학문적으로 사용자 경험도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요. 가령하면 진짜 효과적이냐. 효과적인 건 뭐냐면 결과를 달성하는데 아주 좋은 것이냐. 예를 들면은 물을 마신다라는 것은 뭘 위해서 마시는 거죠?
생존?
갈증을 없애기 위해서. 뭐 생명을 위해서지만 우리가 대체 생명에 큰 위험은 없으니까. 갈증을 털어내기 위해서. 갈증만 털어내면은 효과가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 어떤 거는 갈증을 마시자마자 없애고, 어떤 거는 한 10분 있어야 되고, 어떤 것은 지속 가능한 게 막 4시간씩 가고, 어떤 거는 1시간밖에 안 가고, 그러다 보니까 같은 물이라도 어떤 물은 500원인데 이온 음료는 1,500원이고, 같은 물인데 어떤 물은 그냥 그 지하 암반수인데 어떤 물은 탄산수고, 그러니까 가격이 다 달라지지 않습니까?
음, 음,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은 사용자의 경험 중에서 효과성과 효율성을 맞춘 거거든요. 즉 효과성은 목적을 중요시하는 거고, 효율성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부수적인 가치들, 지금 얘기한 것들, 뭐 돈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더 중요한 거가 세 번째, 감성.
음,
특히나 MZ 세대 친구들은 기존 세대와 다른 것이 뭐냐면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사회적 가치에 대한 관심이 많고 감성에 대한 게 이전 세대보다 매우 더 크게 중시를 하는 것 같아요. 우리 MZ 세대 10대, 20대 친구들을 조사를 해보니까 기능적으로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이거 너무 예뻐 그러면은 이거를 뭐 거의 무작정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 저는 인스타 사진.
음,
그러니까 식당에 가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묻습니다. 식당에 가서 음식 맛이 중요한지, 물론 음식 맛이 아주 형편없어 이런 말이 안 돼. 그건 당연히 말이 안 돼. 근데 어느 정도 돼. 음식 맛이 어느 정도 되고 사진 찍으면 너무 잘 나와. 사진 찍으면. 이런 집을 가십니까? 아니면은 음식은 최고인데 시장에 있어.
음.
시장을 폄하한다는 게 아니라 뭐 사진 찍는 거 얘기합니다. 그럼 보통 어디를 가셔요, 여러분들은?
전자를 조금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거 찍어야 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맞아요.
이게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효과성보다는 감성적인 거거든요. MZ세대 친구들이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업에게 자문할 때도 물론 잘 만드는 것도 좋지만, 여기서 잘 만든다는 의미는 기능적인 걸 얘기합니다. 기능적으로 잘 만드는 것도 좋지만 기능적인 건 어느 수준까지만 갖고 그 다음부터 디자인에 더 신경을 써달라. 디자인 인력을 더 보충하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과 커리큘럼의 디자인이 이렇게 강조가 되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제가 사용자 경험 얘기하면서 디자인. 그래서 수영님이 지금 소속이 어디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혹시 어느 대학 다니세요?
저 광운대학교요.
광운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는 디자인 전공 교수님이 제가 알기로는 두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4년제 대학에서 디자인 전공 교수님이 두 분이 계시는 미컴과는 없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사용자 경험을 증진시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감성이다.
그래서 결론 요약하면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digitalizing이 되고, 이 digitalizing이 됐을 때 앱이라든지 웹이라든지 뭐 스마트폰으로 쓸 때라든지 아이패드로 쓸 때라든지 이럴 때 특히 중요한 게 말씀하셨던 사용하기 좋아서요. 사용성. 사용성에서 효과성, 효율성, 감성을 증진시키면은 특정한 앱을 더 많이 쓸 것이다. 그래서 당연히 4차 산업혁명에서는 UX의 중요성이 더 강조됩니다.
아, 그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걸 들으면 직접 경험이라는 키워드도 이 너때말 채널을 볼 때마다 굉장히 많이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사용자 경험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렇게 모든 분야에서 UX가 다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는 걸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